안녕하세요. 미소너굴이에요. 오늘은 평소에 많이 문의를 주시기도 했고 저도 아직까지는 너무 어려워서 배워가고 있는 중인 메이크업 중 하나를 여러분이랑 같이 해보려고 하는데요. 바로 눈썹이에요. 제가 지금 전체 메이크업을 다 하고 눈썹만 그리지 않은 상태로 어, 지금 카메라를 켰는데 오늘은 눈썹 그리는 법 그리고 다듬는 법까지 같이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간단하게 눈썹 정리하는 장비들을 본다면 요 정도가 되겠죠? 이렇게 눈썹을 잘라주는 눈썹 가위, 그리고 이렇게 눈썹을 뽑는 눈썹 핀셋, 그리고 이렇게 눈썹 칼, 눈썹을 다듬는 기구가 될 것 같고요. 여기에 추가적으로 뭐 스크류 브러쉬나 일반 브러쉬를 가지고 있으면 눈썹을 조금 털어내기에 편하겠죠? 평소에는 저는 이렇게 이렇게 위아래 난 부분만 이렇게 핀셋으로 뽑아주는 식으로 눈썹을 정리를 하고 있고요. 눈썹 모양을 아예 좀 바꾸고 싶거나 좀 더 얇게 밀고 싶을 때는 그냥 바로 눈썹 칼로 이렇게 깎아주는 게 아니라 제가 일단 눈썹 모양을 그려줘요. 그런 다음에 그 눈썹 모양을 그린 상태에서 제 눈썹이 마음에 들었을 때 그때 눈썹을 밀어주는 편이거든요. 한마디로 일단은 가이드를 좀 그려주는 거죠. 아무리 실력이 좋다고 하더라도 그냥 이렇게 생각만으로 눈썹을 밀기에는 너무 모험이기도 하고 실패 확률이 크기 때문에 그냥 눈썹을 가이드라인으로 가볍게 그려준 상태에서 정리를 해주는 게 예쁜 눈썹으로 다듬어 줄 수 있는 것 같아요. 본인의 얼굴형에 따라서 어울리는 눈썹 모양이 다 다르기는 하지만 기본적으로 우리나라 얼굴에는 일자 라인이 제일 어울리는 것 같아요. 단 일자 눈썹인데 두툼하지 않게 좀 얇게 정리를 해주시면은 그 일자 눈썹에서 조금 두께만 본인이 정해서 그날의 메이크업에 따라서 좀 바꿔주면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래서 저는 윗부분을 좀 일자로 밀어주는 편이고요. 아랫부분은 이렇게 뒷부분을 살짝 좀 파서 얇게 그려주는 편이에요. 왜냐하면 뒷부분 눈썹은 조금 모양에 따라서 메이크업에 따라서 변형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뒷부분이 너무 도톰하면 오히려 좀 그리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앞부분은 일자, 뒷부분은 살짝 끝 안쪽을, 요 안쪽을 살짝 파는 식으로 그렇게 눈썹을 밀어주고 있고요. 눈꼬리는 너무 이렇게 길지 않게 제 눈 이 부분, 눈 끝매에서 살짝, 아주 살짝만 더 뒤로 나오게 저는 정리를 해주고 있거든요. 오늘은 요 베네피트 브로우 키트를 사용을 해줄 건데요. 이 제품은 베네피트에서 저한테 선물로 보내주셨어요. 근데 정말 구성이 너무너무 알차게 돼 있어서 오늘 제가 찍는 아이브로우 영상이랑 되게 잘 맞을 것 같아서 이 제품들을 하나씩 사용을 해보려고 하거든요. 보시면 엄청난, 엄청 실한 구성이고, 제가 정말 너무너무 좋다고 말씀을 드렸던 구프프루프가 이렇게 메인으로 들어있어요. 어, 저는 이거는 샘플로 사용했었는데 진짜 너무 좋아서 본품까지 구매할 생각이었는데 이렇게 베네피트에서 보내주셨더라고요. 일단 아이브로우의 종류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제가 평소에 잘 사용하는 요 펜슬 타입, 요런 펜슬 타입. 펜슬 타입도 이렇게 두툼하게 사선으로 되어 있는 펜슬이 있고, 요렇게 얇게 그려지는 펜슬 타입도 있어요. 이 두 개를 비교했을 때 요런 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저처럼 눈썹이 좀 두툼해서 전체적으로 한 번에 이렇게 확확 그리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잘 맞을 것 같고요. 요렇게 얇고 디테일한 제품 같은 경우에는 평소에 눈썹 숱이 굉장히 없고 눈썹 라인 자체가 조금 선명하지 않은 분들, 그런 분들이 한 올 한 올 심는 라인으로 그려주기에 굉장히 자연스러운 제품이거든요. 그 다음은 요런 파우더 타입이 있어요. 요렇게 파우더 타입으로 되어 있는데, 뭐 요쪽은 파우더, 요쪽은 살짝 크림 제형으로 되어 있는 브로우예요. 저는 눈썹이 좀 두툼한 편이기도 하고 모가 굉장히 두꺼운 눈썹의 모를 가지고 있어서 파우더 타입을 그렇게 선호하지는 않아요. 왜냐면 저 같은 눈썹은 좀 뻣뻣한 편이어서 이런 파우더 타입을 덧발라도 눈썹이 잘 먹지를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파우더 타입은 눈썹 숱이 조금 없는 분이 쓰기에 더 적합한 제품이에요. 그 다음은 짠! 요런 리퀴드 타입이 있어요. 마치 아이라이너를 보는 듯한 요런 제품인데요. 예전에는 눈썹 표현을 굉장히 자연스럽게 하는 라인이 유행이었다면 요즘에는 굉장히 선명하고 라인을 정말 딱 따서 딱딱 이런 느낌으로 그려주는 라인이 또 유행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요런 리퀴드 라이너를 굉장히 많이 쓰더라고요. 그리고 특히 외국 분들은 정말 이런 리퀴드 타입을 이용해서 정말 정교하게 잘 그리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좀 요 리퀴드 타입은 그리기가 어렵더라고요. 정말 눈썹을 잘 그리고 좀 정교하게 그리시는 분들이라면, 그러면서 나는 정말 지속력이 높은 제품을 원하신다 하시면은 요런 리퀴드 타입도 추천을 하고 싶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손이 많이 가는 타입은 아니에요. 그러면 제가 평소에 제일 많이 이용하는 펜슬 타입을 사용해서 눈썹을 그려보도록 할 거예요. 눈썹 그릴 때 정말 제일 중요한 건 바로 요 스크류 브러쉬예요.
뭐 이렇게 내장돼서 같이 나오는 경우도 있고 내장돼 있지 않으면 그냥 화장품 가게 같은 데서 스크류 브러쉬만 따로 어, 구입하셔도 되시거든요. 정말 이 스크류 브러쉬가 눈썹 그릴 때 오십 퍼센트의 비중을 차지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왜냐면 눈썹을 그리고 이 브로우로 얼마큼 자연스럽게 펴 발라주느냐에 따라서 그날 눈썹이 짱구가 되는지 자연스럽게 되는지를 결정할 수 있거든요. 뭐 눈썹 그리는 거는 정답은 없어요. 본인이 원하는, 본인이 편안한 걸로 하면은 그게 정답인 거거든요. 우선 저 같은 경우에는 눈썹을 그릴 때 앞부분을 먼저 그려주는 편이에요. 앞부분을 먼저 그리면 오히려 눈썹이 너무 진해져서 뒷부분 먼저 그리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평소에 나는 눈썹을 항상 그리면 앞부분은 너무 진하게 발리고 뒷부분은 너무 흐릿하게 그려져 라고 하시는 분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 분이라면 뒤에부터 그려주신 다음에 이 스크류 브러쉬를 사용해서 살살살 앞으로 좀 빗어주면서 공간만 채운다는 느낌으로 그려주시는 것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너무 눈썹을 전체적으로 다 그린다 생각하시지 않으셔도 돼요. 눈썹 모가 일정하게 나 있는 분은 아마 거의 없으실 거예요. 어느 부분은 숱이 많고 어느 부분은 숱이 없고 어느 부분은 진하고 어느 부분은 연하고 다 아마 그런 게 다르실 거예요. 너무 다 눈썹을 무조건 여기 이만큼 그렸으니까 여기도 이만큼 그려줘야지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본인의 눈썹을 딱 본 다음에 연한 부분만 공간을 좀 채운다는 느낌으로 그려주시면 되시거든요. 우선 저 같은 경우에는 앞머리를 그릴 때는 최대한 힘을 빼줘요. 이렇게 뚜렷하게 뭔가 선을 긋는다는 느낌보다는 색감만 살짝 입힌다는 느낌? 그런 느낌으로 살짝 한 삼분의 이 지점까지만 이렇게 그려주고요. 그 다음에 아랫부분 위에 라인 하나를 긋고 아래 라인을 하나를 긋고 요렇게 채워주는 건데, 이렇게만 보면은 뭐야 이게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렇게 선 하나만 그려준 다음에 안에는 따로 그려주시는 게 아니라 이 상태에서 스크류 브러쉬를 사용해서 가볍게 펴주시는 거예요. 아래에 그려놓은 선 같은 경우에는 아래에서 위쪽 방향으로 이렇게 쓸어주셔야 되시거든요. 반대로 이렇게 쓸어주는 게 아니라 아래 그려준 데에서 위로 이렇게. 그리고 뒷부분은 눈썹 산 기준으로 해서 사선 방향으로 그려주시면 되는데, 저는 얼굴 모형에 따라 다른데 저는 여기 부분이 좀 넓은 편이에요. 이 부분이 긴 편이어서 눈썹 꼬리 부분을 조금 길게 그려주는 편이에요. 이렇게 사선으로 일단 라인을 그려줬으면 이 아랫부분, 요 파인 부분 있잖아요. 요 부분만 채워준다 생각하면 되거든요. 이렇게 이 딱 가운데 부분부터 이 끝까지 선을 연결해서 이렇게 이렇게 채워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스크로 브러쉬로 마찬가지로 이렇게 일단은 가이드를 그려준 다음에 이 면봉을 이용해서 지저분한 부분만 이렇게 닦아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그리고 눈썹을 그렸을 때 나는 산이 너무 뾰족한 게 너무 각지는 게 싫어 하시는 분들은 여기 부분에서 이렇게 아래로 사선으로 꺾었잖아요. 그 꺾인 부분을 면봉을 사용해서 이렇게 둥글리듯이 닦아내주면 돼요. 그런 다음에 거울을 이렇게 멀리 두고 눈썹을 체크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가까이서 보면은 양쪽이 삐뚤어졌는지 양쪽이 라인이 다른지 그런 거를 판단하기가 좀 힘들거든요. 그래서 가까이서 보고 그리되 체크할 때는 꼭 이렇게 가-, 거울을 좀 멀리, 멀리 두고서 체크를 해주시는 게 중요해요. 눈썹 정리하는 게 여기서 바로 나오는데요. 제가 지금 그린 눈썹의 모양이 저는 개인적으로 이 라인이 괜찮다 싶거든요. 눈썹 칼을 가지고 눈썹을 밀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잔여 눈썹은 스크로 브러쉬로 이렇게 가볍게 닦아주시면 지저분하지 않게 딱 닦이거든요. 아래를 밀 때는 거울을 살짝 아래로 놓은 상태에서 눈을 이렇게 살짝 내리 깔아주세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눈썹 정리할 때 정말 조심해야 되는 거는 이런 칼 같은 경우에는 처음 사용하면은 너무 날이 서 있다고 해야 되나? 그렇기 때문에 본인의 피부가 좀 약하다 느끼시는 분은 바로 사용을 하게 되면은 눈에 상처가 생길 수도 있어요. 물론 그냥 화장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눈썹을 밀게 되면 크림 같은 거를 발라놓고 이렇게 밀어주는 게 좋은데, 저 같은 경우에는 눈썹을 그려놓은 상태에서 밀어주는 거기 때문에 화장품을 위에다가 바를 수가 없잖아요. 이럴 때는 이 날을 살짝 사용을 해서 사용감을 좀 만들어주세요. 살짝 살짝 밀어서 이 칼을 살짝 무뎌지게 한 다음에 사용을 하시는 거는 저는 권하고 싶거든요. 날이 좀 무뎌질 때까지 만들어 놓은 다음에 그 상태에서 사용을 해주는 편이에요. 그러면 이제 반대 눈썹도 한번 그려볼까요? 눈썹은 한쪽을 그리는 것보다 양쪽을 맞춰주는 게 더 중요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반대쪽 그릴 때는 반대쪽 그리기가 힘들잖아요. 제가 이런 것처럼 이렇게 일단 대충 그려놔주세요. 대충 그려놓은 다음에 이제 양쪽을 맞춰줘야 되는 어려운 과정이 남았어요. 양쪽을 맞출 때는 제가 아까 얘기한 것처럼 거울을 살짝 멀리 멀리 둔 상태에서 양쪽을 맞춰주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눈썹을 그릴 때는 절대 손에 힘을 주시면 안 돼요. 최대한 손에 힘을 빼고 가볍게 그려주셔야 되고 스크로 브러쉬로 계속 계속 빗질을 해주셔야 돼요. 눈썹 방향으로도 빗질을 해주시고 눈썹 반대 방향으로도 빗질을 해주셔야 되시거든요. 이렇게 여러 방향으로 빗질을 해주시면 자연스럽게 블렌딩이 되더라고요. 양쪽 얼굴이 저도 좀 비대칭인 편이기 때문에 눈썹의 높이가 되게 달라요. 그래서 최대한 높이를 맞춰주려고 하는데 눈썹 모양을 맞출 때는 전체적으로 다 맞추기보다는 눈 앞부분에 이 윗선만 대충 맞춰주시면 전체적으로 눈썹 라인이 좀 비슷해 보이는 느낌이 있거든요. 눈썹은 그리고 자매지 쌍둥이가 아니기 때문에 너무 똑같이 맞출 수는 없어요. 그냥 내가 봤을 때 너무 짝짝이만 아니면 저는 거기서 그냥 놓아줍니다. 이 눈썹 같은 게 아, 여기 조금만 건드리면은 완전 완벽할 것 같은데 이렇게 하다 보면은 짱구 눈썹이 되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눈썹 다시 지워야 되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그냥 어느 정도 맞았다 생각하면 거기서 가감히 이제 끝을 내줘야 돼요. 그리고 저는 오늘 얇거나 너무 곡선의 라인으로 그리진 않고 좀 일자 느낌이지만 좀 꼬리가 길게 그려지는 라인으로 눈썹을 그려봤고요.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아니에요. 마무리에 브로우 카라를 사용해 주셔야 되세요. 이런 브로우 카라를 사용을 해서 눈썹을 정돈해 줄 건데요. 개인적으로 저는 요 구프 프루프는 진짜 진짜 좋아하는데 오히려 요 김미브로우는 저는 그냥 그랬어요. 소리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조그매요. 그래서 눈썹 살에 묻어나지 않고 음, 정교하게 잘 발리는 건 있는데 저는 워낙에 눈썹 숱이 많다 보니까 이걸로 좀 채우게 되면은 너무나도 오랜 시간이 걸리더라고요. 정말 내 눈썹처럼 자연스럽게 결 정리를 해주기에는 괜찮아요. 그래서 요거는 본인의 눈썹 타임에 맞춰서 선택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브로우카라를 바르실 때는 결을 어떻게 빗어주는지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아래로 내려서 결을 좀 더 차분하게, 앞부분은 이렇게 세워주는 편이고요. 뒷부분은 이렇게 내려주는 편이에요.
이렇게 발라줘야 눈썹 그 모의 결이 좀 깔끔하게 정돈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예전에 한때 전지현 씨가 눈썹 앞머리를 이렇게 결을 굉장히 살려서 그려줬었는데 그렇게 하면은 리프팅 효과가 있어서 어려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여기까지 하면 이제 눈썹이 완성이지만 조금 더 깔끔하게 연출하기 위해서는 컨실러나 아니면 요런 펜슬, 요런 누드톤의 펜슬을 사용해서 눈썹 라인을 한 번 더 정돈을 깨끗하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 평소에는 이렇게 깔끔한 라인까지 사용하지는 않지만 조금 더 눈썹을 깔끔하게 연출하면서 어, 입체감도 주기 위해서는 이런 펜슬을 사용을 해주는 것도 저는 추천드려요. 펜슬이 아니고 그냥 일반 컨실러를 브러쉬에 묻혀가지고 이렇게 그 끝에 라인을 깨끗하게 정돈해주시면 눈썹의 완성도가 훨씬 높아지거든요. 나는 아무리 손에 힘을 빼려고 해도 그게 잘 안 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런 펜슬보다는 파우더 타입을 사용을 해주시는 게 오히려 조금 더 자연스러운 라인을 연출하실 수 있을 거예요. 처음에도 얘기했다시피 저도 아직까지 눈썹을 전문적으로 잘 그리는 건 아니기 때문에 제가 평소에 눈썹 그리는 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영상을 찍어봤고요. 뭐 궁금한 내용이나 더 알고 싶은 내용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여기까지 미소너굴이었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 <laughs> 왜 같은 집에서 전화야?
나 잔다?
얼굴도 안 보고 지금 자겠다고?
빨리 와.
빨리 와.
내 방으로 와.
빨리 와.
알았어, 빨리 와.
빨리 와.
끊는다. 빨리 와.
빨리 와. 기다릴게. 삼 초 만에 와.
빨리 와.
자기야, 내일 오십만 원 받으려면 빨리 와. 멀쩡하던 <laughs> 머리가 왜 갑자기 아프냐?
돈으로 일억이 있냐?
어? 멀쩡하던 머리가 갑자기 왜 아프냐고.
돈으로 일억이 있냐?
혼자 맥주 먹고 다 해놓고서는 배에다 뭐 집어넣었어?
돈으로 일억이 있냐?
누구세요? 에어리언이다. 여기서 에어리언이 이러고 나온다 이제. 어? 지금 남편의 부타 장면이 지금 고스란히 다 녹화되고 있어. 자기가 다 자기가 사람들한테 다 지금 술 얼마나 <laughs> 먹었냐?
뭘, 뭘 얼마나 뭐 지금 자다 일어났어 지금. 자 깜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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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
소파에서도 그냥 잤지. 그냥 가?
딥키스 아니면 안 하는데.
머리는 <laughs> 삼류이자로 하고 살짝?